지금 우리 딸이 행거를 하나 사라겠더니 이상한 걸 사서 보내왔습니다. 조립할 수 있는 행거를 가져와서 제가 조립을 하고 있는데 너무 어려워요. 정말 쑥대밭입니다. 지금 옷 때문에 저 옷장도 무너져 가지고 지금 하다 말았어요. 옷이 지금 여기 이렇게 다 이렇게 있어서 행거를 여기다 설치를 하려고 했는데, 행거 지난번에 썼던 거 좋았는데 그게 아니고 다른 걸 사와가지고 제가 지금 애 보고 하라고 하면 또 잔소리가 심해서 지금 혼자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 연결을 했고 이렇게 만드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열심히 조립을 하고 있는데 너무 어려워. 잠깐 쉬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이것도 거꾸로 들고 있네. 거꾸로 들고 있어. 여기까지 이렇게 조립을 했어요. 바닥 이걸 하다가 지금 제가 피아노 의자에 앉아가지고 <laughs> 지금 이게 양쪽 두 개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 이렇게 어렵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응? 망치질을 여기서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참 어렵다, 어려워. 아이고, 가구를 하나 사서 넣어야 되는데 절약한다고 이렇게 했더니 지금 난장판입니다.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조립을 거의 끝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요. 정말 돈 주고 그냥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이제 마지막 정리를, 마지막으로 요걸 하라고 하는데 맨 밑에다 박아야 하는 것 같은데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또 봐야 되겠어요.
거꾸로 한 것도 같고 지금 저 위에 거가 밑으로 와야 되나 싶. 난코스입니다. 난코스. 뭐가 잘못된 거 가는 것 같아. 이게 바닥으로 끼우는 건데 여기에 지금 저쪽에 있는 것 같아서 다시 연구를 해봐야 되겠어요. 완벽하죠? 완벽하게 옷장 정리를 했습니다. 행거 원래는 이게 저 위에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했습니다. 튼튼하게 만족합니다. 대청소를 하고 샤워도 하고 그랬더니 판때기가 두 개가 남네요. 이걸 어떻게 활용할까 연구 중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여기다.